패딩에 털이 빠진다고 이거 좀 바르지 마세요. 네? 안녕하세요. 세탁 전문가 세탁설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겨울철에 이 패딩 점퍼 입다 보면은 털이 많이 빠져가지고 지저분할 때가 많아요. 좀 덜 빠지게 하는 방법은 없는지, 그 전에 절대 네버 에버 절대 하시면 안 되는 방법도 있어요. 알려드리는 시간입니다. 본격적으로 이 내용을 알아보기 전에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패딩 점퍼, 왜 털이 왜 이렇게 많이 빠질까요? 불량 아닐까요? 라는 생각도 많이 하셔요. 그리고 세탁이 잘못된 거 아니냐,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불량은 아니에요. 케어라벨 같은 데 봐도 털 빠짐은 자연스러운 것이다 라고 적혀 있는 것도 많이 있어요. 그런 건 있겠죠. 세탁을 하면 아무래도 털에 지방이 많이 빠지고 가늘어지다 보니까 봉제선 사이로 당연히 잘 빠져나오겠죠. 하지만 이 오리털이라는 게 봉제선보다 되게 미세하기 때문에 조금만 구멍만 있어도 그 밖으로 삐져나오는 게 어쩔 수가 없어요. 보통 패딩에 이제 빵꾸가 났거나 찢어졌을 때 제가 누비는 방식으로 추천을 드리지 않고 테이프를 붙이는 방식으로 추천을 드리는 이유도, 그렇게 해가지고 구멍이 생기면은 털이 많이 빠져나오기 때문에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죠. 솜털이면 덜 빠지고 깃털이면 덜 빠지고 뭐지 그런 문제도 또 아닌 것 같아요. 솜털은 솜털대로 가늘어서 좀 잘 빠지고, 또 깃털은 깃털대로 이렇게 심지가 있으니까 또 힘이 있어서 또 잘 삐져나오는 것 같고, 어쩔 수 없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덜 빠지게 하는 방법은 없을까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완벽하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전에 여러분께서 많이 하시는 방법들이 있어요. 근데 세탁소를 운영을 하다 보니까 좀 이거는 아닌데 이렇게 하시면 안 될 것 같다라는 그런 게 있어서 오늘 먼저 좀 짚고 넘어가 보자 합니다. 그래서 많이 하시는 거 있죠? 많이 아실 거예요. 바로 이거. 짠! 매니큐어. 매니큐어 여기다 좀 안 바르셨으면 좋겠어요. 패딩 세탁하다 보면은 진짜 심심치 않게 많이 발라 오시는 것 같습니다. 여기다가 구멍을 막는 거 어느 정도 일리는 있어요. 제가 봤을 때 아주 틀린 말은 아닌 것 같아요. 매니큐어를 이렇게 이제 봉제선에다가 얇게 옅게 이제 살짝 발라가지고 봉제선을 이렇게 막아버린다라는 거죠. 네, 막아버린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보시다시피 잘 발라지나요? 잘 안 발라지죠. 제가 볼 땐 그래요. 깔끔하게 잘 안 발라져요. 그죠? 발랐을 때 티가 안 날 수가 없어요. 티가 안 날 수가 없고, 그런 의미에서 바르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아 좋아요. 나는 좀 금손이라서 손재주가 있어서 진짜 표 안 나게 바르시는 분들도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발라도 되느냐? 아, 또 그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사진을 같이 좀 보실게요. 제가 활동하고 있는 세탁소 경영인 카페 네이버의 호텔 세탁에 부산의 박갑근 명품 세탁 사장님께서 찍은 사진이에요. 보시다시피 세탁하고 나니까 이 매니큐어가 막 번져가지고 막 여기저기 묻고 난리 난리 이런 상황인 거예요. 사장님께서도 모르셨던 거죠. 세탁을 돌리니까 번져가지고 이렇게 지저분하게 묻고 갈라지고 이제 그렇다라는 거예요. 이 매니큐어가 딱딱해지고 바스러지잖아요. 그러니까 발랐을 때는 표가 안 나고 그럴 수는 있지만 잠바는 하루 이틀 입는 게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나중에 세탁할 때 어떡할 거냐고요. 지저분해지기 때문에 절대로 옷에다가는 바르시면은 안 돼요. 바르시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 세탁소 사장님들 너무 착해가지고 옷이 좋게 이제 나가기 위해서 또 지우기 위해서 갖은 노력들을 하세요. 아시다시피 이 매니큐어를 지우기 위해서는 뭐 아세톤 뭐 이런 거 유기용제를 쓰잖아요. 그러면 패딩은 기능성 원단이기 때문에 그런 유기용제가 묻으면은요, 코팅이 벗겨지고 기능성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 이 패딩에 털 안 빠지게 하는 방법, 좀 덜 빠지게 하는 방법 없을까요? 먼저 이 패딩에 이 털을, 이 패딩도 보시면은 이렇게 이런 털들이 많이 삐져 나와요. 보이시죠? 이것들을요, 잘 정리를 해주세요. 이걸 그대로 놔두면은요, 이 털이 자연스럽게 빠져나오면서 다른 털들을 잡고 나와요. 그래서 이런 털들을 보기도 안 좋지만은 그대로 두지 마시고요. 이런 이제 실리콘 브러쉬 있어요. 꼭 이런 실리콘 브러쉬가 아니더라도 생활용품점에 가시면은 다양한 이런 실리콘 브러쉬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살살 밀어주세요. 때밀듯이 이렇게 살살 밀어주시면은 이렇게 빠져나와요. 보이는 대로 놔두지 마시고 이렇게 좀 1차적으로 제거를 하세요. 제거를 하시고 이런 이제 돌돌이로 이렇게 말끔하게 잘 제거를 해주세요. 이렇게 제거만 잘 해주셔도 털이 좀 덜 빠져요. 다른 털들을 안 잡고 나오거든요. 근데 단 이 패딩에 털 이걸 제거를 하실 때 보풀 제거기, 전동 보풀 제거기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그거는 절대로 안 돼요. 왜냐하면 잘못하다가 이 실이 끊어져요. 이게 하나 끊어지면 호도도도도도도 이 줄이 풀리거든요. 그럼 이제 이 사이에 경계가 없어져 가지고 털이 한쪽으로 몰리겠죠. 절대로 전동형 보풀 제거기는 사용하시면 안 된다. 자, 두 번째로 세탁.
세탁이 중요하죠. 세탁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세탁 방법은 저희 이전 컨텐츠를 참고를 하시되 털이 좀 많이 빠진다 라고 하면은 상대적으로 차가운 물로 세탁을 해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 왜냐, 피부랑 뭐 비슷한 거예요. 스팀이나 뜨거운 물로 이렇게 세수하면 어떻게 되죠? 모공이 확 열리잖아요. 그럼 노폐물도 잘 빠져나오고 그렇게 되는 거죠. 세탁도 마찬가지. 이 천이라는 거는 물속에 들어가고 온도가 올라가면은 섬유 사이가 미세하게 벌어져요. 공간이 생기니까요, 이 미세한 털이 밖으로 잘 빠져나오겠죠. 세탁을 하실 때 온도를 조금 너무 뜨겁게 하지 마시고 낮은 온도에서 하시면은 털이 좀 덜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온도가 충분히 높지 않으면 때가 안 빠지잖아요. 그쵸? 모공이 열려야지 뭐 노폐물이 나오는 것 같이 때도 온도가 높아야지 잘 빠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전처리를 하셔라 라고 제가 이전 세탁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도 전체적인 그런 세탁 온도가 높게 가는 것보다 부분적으로 오염이 있는 부분만 전처리를 통해서 때를 뺄 걸 빼고 세탁을 하면은 전체적으로 온도를 안 쓰더라도 충분히 오염을 제거를 하는데 도움이 되겠죠. 건조하는 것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건조기 온도가 너무 높게 되면은 뜨거운 온도에서 열리겠죠. 그러면서 털이 많이 빠져나오겠죠. 송풍 건조나 이제 저온 건조로 하시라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그런 미세한 털들이 조금 덜 빠지게 하기 위해서 세탁을 하고 난 다음에 하루에서 이틀 정도는 자연 건조로 말려주신 다음에 나중에 이제 충분히 마르고 패딩 리프레시나 송풍 건조로 조금만 돌려주시면은 잘 살아나니까 그런 방법으로 건조를 해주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이런 방법도 좋을 것 같아요. 매니큐어를 발라준다라는 것도 이 봉제선을 어느 정도 코팅을 해준다라는 거잖아요. 코팅을 한다는 것 자체는 굉장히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자국이 생기는 게 문제니까 이 옷을 코팅을 해주는 거죠. 어떻게 코팅을 해주느냐? PVA 풀을 사용하는 거예요. 합성 세탁풀. 그 풀이라는 게 일종의 여기다가 막을 하나 입혀주는 거거든요. 미세한 막을 풀먹임을 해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해가지고 빳빳하게 어떤 와이셔츠나 그런 질감을 위해서 풀먹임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미세한 코팅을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평소에 이제 와이셔츠에 사용하는 그런 풀의 양보다 아주 적게 한 5분의 1 이하로 조금만 사용하시면은 충전재에 또 영향도 거의 안 미치면서 이 옷에 코팅까지 돼서 오리털이 좀 덜 빠지는 그런 효과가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해요. 좀 심하다, 풀먹임을 조금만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요. 인터넷이나 뭐 방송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꿀팁이 있지만 다 정답은 아니거든요. 방송이라는 게 아시다시피 흥미롭게 작가들이 세팅을 해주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좋은 방법은 아닌 것 같아서요. 참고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찔빠!